주유를 만나서 줍시다.
おう、貴殿か。助かる。
뭐야 이거? 얘네 왜 이래? 이것도 선물 줬더니 갑자기 뭐 하는 거죠? 뭐 자질의 문제? 권한을 치자고? 뭔 개소리야. 권한을 치재요. 아, 권한을 치는 거 별로 안 좋은데 치자니까 그냥 받아줍시다. 아, 뭐 쓸데없이 이런 이벤트가 생겨. 아, 쓸데없이 권한을 제압하라는 단금의교 의뢰가 발생했어요. 지금 우리가 의형제거든요. 지금 이 권한을 제압하면 단금의교로 해서 어 지금 의형제 엘브이 포에서 단금의교 엘브이 파이브로 갈 수 있습니다. 그러면 권한을 제압합시다. 여기서 출병을 해서, 아이 뭐야, 출진. 권한을 갑시다. 저도 처음 봤어요.
はっ、ご期待あれ。
야, 동원 뭐냐. 아, 이런 씨.
はは。
아, 주훈 이놈이 이놈이 원흉이었구나.
はっ、ご期待あれ。
お聞きよ。
構わん。
策がござる。
構わん。
자, 빨리 갑시다. 단금의교 합시다.
敵に寝返った者がおります。
아, 이렇게 배신을 많이 해. 우리 공정무사 돼 있는데.
원래 장소가 사람을 안 가립니다. 좋아요. 공정무사 초선 하고 있죠.
結果はこう出たか。うん。
우리 평정 좀 합시다. 어, 지금 우리 훈련이 좀 필요해요. 안되네. 이거 하고 있어도 안되나봐. 아, 임무장이 없구나. 임무장 돌아오면 합시다. 그리고 나 왜 병 걸렸어? 이거는 그 수명 때문에 그런 게 아니고 방금 전염병 돌아서 그렇죠? 어, 죽진 않을 거예요.
来客です。
よく来た。
いいかしら。
뇌동 유장군이죠. 어, 뇌동 유장군의 거의 명장이고요. 이동을 요번에 어디서 시킬까요? 광릉하고 여강이 좀 쓸데없는 무장들이 많으니까. 어우, 야, 병 걸린 애들 되게 많아. 와, 전염병. 와, 이거 전염병 왜 이럽니까? 음. 와, 전염병 나 이렇게 많이 병 걸리는 거 처음 봤어. 와, 씨. 뭐 저렇게 많이 병 걸렸죠? 아, 죽진 않아요. 저, 저 병으로 저렇게 되는 거는. 전염병 때문에 저렇게 되는 건. 근데 오픈관이 없네. 아우, 손익 보내면 되겠다.
お任せを。
의뢰가 왜 실패해? 단금의교가 실패했대요. 아. 아니, 왜. 잠깐, 이, 이거 로드 할게요. 왜 단금의교가 실패했죠? 잠깐만요. 이, 이거 로드 할게요. 이거 왜 실패한 거지? 아니, 권한을 공략하라고 했잖아요. 이거 왜 실패한 거죠? 권한을 제압하라 그래서 권한을 제압했는데?
왜, 왜 단금의교가 실패한 거죠? 아, 직접 가야 된다고? 아, 그러면은 이거 해산하고 직접 가봅시다.
はは。
원래 제가 게임하면서 로드 안 하는데 이거는 왜 그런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이거 여기서 세이브를 한번 때리고요. 주유랑 같이 한번 가볼게요. 여기서 손책하고 주유를 해서 가볼게요. 지금 세이브를 또 해놨거든요.
行くぞ。
承知いたしました。
와, 병력 감소, 인구 감소, 와. 와, 개판 났다. 이거 큰일 났네. 병력이 구천 명이 날아갔어요. 이거 쳐들어오면 끝장인데.
結果はこう出たか。
와, 이거 로드. 오, 야, 간다. 이거 둘이 가니까 가. 이거 떴어요, 이거 이벤트. 지금 다쳤어. 아씨. 이거 쳐들어오면 진짜 문제가 심각한데.
報告します。構わん。
야, 유비 어디 가니?
報告します。構わん。報告します。構わん。
어, 사기 빵 됐다.
報告します。
厳しいか。
構わん。
야, 빨리 가자. 단금의교를 빨리 확인하러 갑시다.
어? 인 인멜만 님 팔로우 감사드립니다. 자, 빨리 깨봐. 단금의교가 되나 확인해 봅시다.
報告します。
構わん。
얼른 깨, 얼른 깨. 와, 우리 평균 공방이 <laughs> 아, 금불만. 아, 미쳐버린다 진짜. 씨.
結果はこう出たか。
이런 씨. 아, 전징수 전분배를 또 했어야 되는데. 아, 이런 씨. 이러면 지금 초선이 공정무사 해놓은 것도 다 날아갔죠. 아, 수여할 것도 없는데. 아, 초선이 애써 공정무사 해놓은 거를 또. 우리 지금 <laughs> 평균 공방이 공격력 육, 방어 사예요. 평균 오.
敵に寝返った者がおり ま す。
아, 다날 이거, 아, 진짜. 이게 아까 광릉하고 제가 여, 저기서 뺐죠. 광릉에서 좀 필요 없는 애들 양홍이나 짜주, 그 다음에 아까 여강에 손익이 퇴수를 할 수 있었죠. 됐다. 아, 근데 실망인 게 이거 이 뒤에 일러스트 있죠. 이거 저거 관도대전 그 일러스트거든요. 아, 이게 한글판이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한글판 요번에 심의 통과했다니까 이제 곧 나올 텐데. 아, 주유한테 보고하면 되네요.
敵 に寝返った者がおります。
아, 다 배신해 합의. 아, 진짜 이건 아니다.
やるぞ。
전징수 전분배를 한 번 안 했다니. 어, 저, 저거 꼴라죠. 그 삼국무쌍 꼴라죠. 어, 회복했대요. 다시 또 관직을, 관직을 또 꼼꼼하게. 관직 줄 때가 제가 제일 꼼꼼하죠.
報告します。
構わん。
報告します。
構わん。
報告します。
아, 한당한테 이런 거 시키냐.
構わん。
팔월에 빨리 한글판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빨리 단금의교 확인하러 갑시다. 뭔 말인지 읽을 수가 없어요. 자, 단금의교 엘브이 오 단계 됐죠. 저 레, 레벨 오. 어? 얘 소교랑 언제 결혼했죠? 야, 나는 대교랑 결혼 못했는데 너만 결혼을 했냐?